이십오 년 시월 고일 모의고사 어 이십 번. 자, 이십 번부터 다시 또 이제 우리 기말고사 대비 시작해야 되니까 한번 이제 해보자. 자, 이게 어 필자가 주장하는 바를 고르는 문제가 이십 번 문제고, 그지? 어, one of the most important aspects of sustaining long-term relationships is communication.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문장이 토픽으로 제시가 됐어. 이게 첫 번째 문장이 이게 topic sentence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게 토픽으로 나왔고 이게 무슨 말이야? 어, one of the most important aspects. 자, 이게 복수 명사 쓰는 거 봐둬야겠지, 그지? 문장의 주어는 one이 주어야. 그래서 동사도 is가 된 거고, 어, sustaining이라고 하는 거는 지속하다라는 뜻이잖아, 그지? 장기적인 인간관계를 지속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측면 중 하나는 is communication, 소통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자, It's easy to connect with someone and then let the relationship get stuck due to a lack of a follow-up. 자, 이게 이제 follow-up이라는 표현이 이게 뜻이 뭐냐면 어, 이게 지속되는 걸 말하는 말이야. 후속, 어, 후속 조치. 이걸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얘기할 때는 대부분의 문맥에서는 후속 조치라는 의미로 많이 쓴단 말이야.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그 그냥 후속 연락 정도로 봐야겠어, 그지? 무슨 말이냐면 쉬워. 가짜 주어를 쓰고 있어. 뭐가 쉬워? 진짜 주어가 쉬워. 누군가와 연락을 하는 거는 쉬워. 그리고 let the relationship get stuck. 자, 이게 get stuck이라는 표현이 어, 정체되다. 딱 달라붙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왜 보통 일반적으로 이 get stuck이라는 표현은 자동차가 어, 도로에 달라붙은 것, 차가 막히는 거, 그걸 말하는 데 쓰는 건데, 이게 정체되다라는 말로 번역하자. 피피로 쓰인 거야. 그리고 어, 병렬은 요거 두 개가 병렬이야. To connect라는 단어하고 이 let이라는 단어가 병렬이라고 봐야 돼. 자, 요거 두 개는 이제 병렬을 이루고 있는데 to 부정사끼리 병렬할 때 두 번째는 to를 안 쓴, 잘 안 쓴단 말이야. 그래서 요렇게 to가 빠진 거라고 보면 돼. 그래서 누군가와 연락을 하다가 then 그러다가야 계속 가야 돼. 그러다가 let the relationship 그 관계가 get stuck 정체가 되도록 만드는 거. 사역동사 let 때문에 나오는 동사 원형이지. 동사 원형으로 봐야 돼. 뭐 때문에? Due to a lack of follow 후속 연락의 부족 때문에 그렇게 관계가 정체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다 라는 문장으로 보면 돼. To keep the connection alive. 그래서 이제 문장 맨 앞에 to 부정사 나왔지? 그리고 부사 자리에 왔으니까 컴마가 나왔으니까 부사 자리야. 이거는 당연히 뭐뭐 하기 위하여라고 번역해야 돼.
거기다가 자, 문법 포인트가 또 뭐가 들어갔어? 문법 keep 다음에 keep 플러스 명사 플러스 형용사. 워낙 많이 쓰는 아주 유명한 구조잖아. 이거 놓치면 안 되고. 자, 그 연결을 살아있게 유지하기 위해서야. 위해서 make a conscious 명령문이지. 의식적인 노력을 해라 이 말이야. 뭐 할 수 있는 effort 하면 항상 to 부정사 나와야 돼. effort to do to stay in touch. Stay in touch는 계속해서 연락을 취하는 거지. Stay in touch가 연락을 취하다, 연락을 지속하다. 그 뜻이란 말이야. 무슨 말이야? 연락을 지속할 수 있는 의식적 노력을 직접 해라 이 말이겠지, 그지? 이것은 의미하는 건 아니야. 뭘 의미하는 건 아니야? 지속적으로 reaching out with requests or updates, but rather uh, maintaining a friendly and consistent line of communication이야. 이거 not A but B로 간대, 그지? 뭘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어. Not A, but B로 간 거야. 자, 구조는 A, but B. A가 아니라 B이다. 이렇게 간 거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어, this doesn't mean constant, 이것은 의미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문법 또 포인트가 또 나왔네? Mean이라는 동사는 뒤에 습관적으로 동명사가 목적어로 따라 붙는 게 일반적이야. 보통 mean ing라고 많이 외우지, 그지? 자, 그래서 이것은 의미하는 건 아니야. 뭘 의미하는 거 아니야? 지속적으로 reaching out with request야. 요청을 가지고 연락하는 거지. 혹은 업데이트, 최, 최신 소식이지. 최신 소식을 가지고 음, 연락을 하는 거. reach out이 이제 연락하는 거야. 음, 최신 소식. 요거는 연락하다라는 거. 연락하다, 연락하다. 요렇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but rather지 오히려 maintaining 유지하는 걸 의미해. 친밀하고 지속적인 그런 소통을, 소통의 종류겠지. line of communication이니까 어, 그런 소통의 끈을 유지하는 것. 그걸 의미하는 것이다. A simple message to check in or share something of value can go a long way in reinforcing uh, your friendship, 아, relationship 이렇게 나온 거지. 자, 그러면 자, 이게 이제 우리 얼마 전에 그 중간고사에 나왔던 교과서 영어에 그지? 공통영어 이에 나왔던 표현하고 같은 거지. Go a long way. 자, 이게 도움이 되다.
이렇게 적어줘야 돼. 단순한 메시지야. 뭐하는 단순한 메시지는 to check in. 어, 이게 check in을 여기서는 안부를 묻다라는 말로 보자. 어, 안부를 묻는, 어, 안부를 확인하는 것. Check in. 안부를 확인하는 단순한 메시지. 혹은 또 of value야. 귀중한, 이거 귀중한 애야 합쳐가지고 형용사처럼 쓴 거지. 귀중한 뭔가를 공유하려는 단순한 메시지겠지, 그지? 그런 간단한 메시지가 이게 주어야. Can go a long way. 도움이 될 것이다. 뭐 하는데 도움이 돼? In reinforcing your relationship. 당신의 관계를 강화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거는 강화하다지. For example, 예를 들면 네가 만약에 어, 신문 기사를 하나 봤거나 아니면 뭐 resource 하나의 좋은 자료를 하나 우연히 봤어. Come across 우연히 발견하다. 근데 이게 어떤 자, 자료냐면 어, 주어, 동사, 동사가 이렇게 나오잖아. 관계 대명사절에서 동사가 두 개 연속해서 나와. 그러면 이것 두 개는 삽입이라고 생각해서 빼야 돼, 그지? 필요 없는 거. That might interest a connection이야. 어, 연결이지. 연결에 흥미를 줄 수 있는. 이게 이제 여기서 연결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번역을 하는 게 좀 더 좋으냐면 사람으로 가야겠지, 그지? 사람. 음, 관련된 사람. 문맥상 의미로 가자. 관련된 사람. 아니면 어, 나랑 연락하는 사람. 아, 이거를 연락하는 사람으로 보자. 요래 말이 말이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 그럼 무슨 말이야? 어, <clears throat> 당신이 생각하기에 어, 당신과 연락을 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 흥미를 주다지, 그지? 흥미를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신문기사나 자료를 우연히 네가 발견했다면 share it, 그 자료나 기사를 그들과 공유를 해라. 비록 뭘지라도, even if가 비록 뭐 뭘지라도잖아, 그지? 비록 네가 상당 기간 동안 대화를 나눈 적은 없다 할지라도 그래도 그렇게 연락을 취해봐라. 이것은 보여줄 것이다. 뭘 보여줘? 네가 그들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줄 것이고 그리고 네가 투자를 하고 있다. 인간 관계를 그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는데 뭔가 상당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있다. You are invested in이야, 그지? 그거를 어, 노력을 쏟는다. 네가 노력을 쏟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
뭐 수동태 조심하자. 수동태. 이렇게 되는 내용이야. 그러니까 결국 이 글의 포인트가 뭐냐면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제 원- 어 topic sentence는 이미 나왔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제 그 이 글의 제목을 어떻게 잡아주는 게 좋으냐 하면 어 장기적인 장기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소통인데, 근데 그것도 어 떤 소통이냐면 지속적인 소통이 돼야 돼. 지속적인 소통이 돼야 되고, 거기다가 또 어, 오케이. 자, 이거를 이렇게 이제 제목을 이렇게 가보자 그러면 how to sustain, how to sustain 어 long-term relationship이야. Long-term relationship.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지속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방법. 자, 그 방법의 포인트가 뭐였어? 어, 지속적으로 연락해야 되는데, 음, constant, constant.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요거야. 지속적인 노력, constant efforts겠지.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뭐 하려는? To connect. 그들과 열- 연결되는, 연락하는 지속적인 노력. 이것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다. 라고 봐두면 되겠지, 그지? 자, 그렇게 정리가 돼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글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야? 그래서, 어, 자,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볼까? 내용 정리. 내용 정리다. 첫 번째 문장은 뭐였어? 지속적 관계. 지속적 관계 유지의 주요 측면. 측면은 소통이야. 근데 이 소통도, 그지? 어, 지속적인 소통이 중요한 거야. 지속적 소통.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다. 라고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어, 음, 이 노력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이 노력이라고 하는 것이 지속적 소통의 노력이야. 이게 음, 어떤가 뭐 대단한 거, 음, 최신 소식이나 혹은 요청들로 요청들과 같은 어, 중요한 것, 중요한 것을 통해 연락하는 게 아니라, 그지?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어떤 게 필요해? 어, 간단한 안부 확인, 간단한 안부, 안부 확인, 혹은 혹은 어, 공통 관심사의 공통 관심 내용의 공유 같은 거. 자, 이게 뭘 나타내준다? 이런 걸 하면 오히려 뭘 나타낸다는 얘기야. 어, 당신이 당신이 그들을 그들을 생각 생각했다. 생각했다. 노력한다. 등을 의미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계가 가능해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진행시키는 거지, 그지? 자, 요 내용들이고, 어, 뭐, 당연히 이거는 뭐, 음, 이제 뭐 하도 이제 우리가 많이 그 시험 대비는 해서 이제 어떤 게 출제 포인트인지 알겠지? 어, 모든 모의고사 지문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주제. 주제를 니네가 직접 파악을 해야 돼. 위에서 얘기한 거. 제목 같은 거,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지? 두 번째가 글의 순서. 많이 읽어야겠지? 문장 삽입까지. 요거를 잡아내기 위해서는 많은 읽기, 여러 차례 반복해서 읽으면서 내용을 숙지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아, 그것들이 아주 중요하게 취급되는데, 특히 이제 이 그런, 어, 글의 순서가 조금 더, 어, 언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돼. 그렇게 해서 이십 번 문제를 잡아주면 될 것 같아.